많은 사람들은 집에 쌓여있는 쓸데없는 물건뿐 아니라 자신의 삶에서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모른 채로 살아갑니다. SNS나 광고의 영향에 따라 내가 좋아하기로 마음먹었을 수도 있고 부모나 친구 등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아서 나의 삶을 채워갔는지 모릅니다. 직업조차 타인의 욕망을 내 욕망인 양 맞추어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신을 잃어갈 때 다시 나를 되찾으려면 우리는 내가 아닌 부분을 잘라내고 버리고 단순화된 것만 남깁니다. 그렇게 불순물을 제거해 나가면 진정한 순수한 나를 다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 미니멀 라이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0년 전쯤부터 미니멀 라이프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미니멀리즘, 미니멀 라이프를 혹시 아시나요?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만 남기고 비움으로써 물질의 풍요가 아닌 마음의 풍요, 여유로움을 만끽하는 생활 방식입니다. 보통 오해를 하고 있는 것이 금욕주의나 자본주의에 대한 저항으로 여기는 사람이 있고 예전에 법정 스님이 실천하신 무소유까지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미니멀리즘은 그것들과는 거리가 멀고 나를 더 잘 알고 나를 더 사랑해주고 나를 위한 삶의 여유와 시간을 갖는 생활 방식의 트렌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멀리즘은 필요 없는 물건을 갖다 버리는 것 이상으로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고 변화시킵니다. 집에서 어떤 물건을 집어보고 나에게 정말 필요한지 스스로 자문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 사고방식은 인생에서 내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 사람인가를 자각합니다. 내가 뭘 원하는 사람인지, 나는 어떤 것에 참으로 만족을 느끼는지 말이죠. 자, 내가 태어나서 원초적으로 좋아하는 것이 있고 5년이나 10년마다 내가 원하고 만족하는 게 바뀔 수 있습니다. 다들 어렸을 때 잘 안 먹던 것을 성인이 되니까 맛있어지는 그런 반찬처럼 말이죠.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의 실천은 이처럼 변화된 나를 다시 생각해보는 역할을 합니다. 난 요즘 이러이러한 것을 바라는구나. 근데 이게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일까? 나에게 맞는 것일까? 처럼요. 반대로 스스로 큰 변화가 필요할 때 생활을 minimalize 하는 것과 재설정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이직을 하거나 결혼, 새로운 습관을 들이거나 나쁜 습관을 없앨 때, 이별했을 때, 시험을 준비할 때입니다. 우리가 이사를 가면은 새로운 집에 새로운 마음이 생기는 것처럼 이러한 환경의 변화는 새로운 일에 대한 자신감과 스스로 변화하고자 하는 마음과 행동을 효과적으로 이끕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은 입고 먹고 자고 하는 의식주 외에도 나의 행복과 밀접한 관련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명품백을 200만 원짜리를 삽니다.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행복은 적응이 되어갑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부러움은 한 달이면 끝입니다. 애지중지 다뤄야 되고 더 신경을 쓰게 됩니다. 의미 없는 허영심임을 깨닫습니다. 자, 다음 달에 또 200만 원을 모읍니다. 이제는 그 돈으로 부모님과 온천 여행도 하고 바베큐 파티를 와인과 펜션에서 즐깁니다. 그렇게 2박 3일간 맛있는 것을 먹으면서 기뻐했다면 어떨까요? 물론 행복은 주관적 안녕감이라 왈가왈부하긴 힘들지만 대부분의 심리학자들은 물질 구매보다 경험 구매가 더 행복하다고 합니다. 사람들과 함께 웃으며 장난치던 사진과 동영상은 10년 후에 더 많은 의미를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하지 않은 물건과 행동 그리고 생각들은 무엇인가요?
미니멀 라이프는 여유로운 시간을 되찾아줍니다. 돈을 쓸 때 진정한 필요성과 내 만족의 기준으로 변화한 소비 패턴으로 돈을 제대로 쓸 수 있고 아낄 수 있습니다. 생활의 효율성을 위해 여러분도 한번 오늘 집정리, 핸드폰 정리, 생각 정리, 생활 패턴의 정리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 오늘의 인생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영상의 대본은 매주 블로그나 티스토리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